네, 셀트리온 지금 현재 round figure라고 보고 있고요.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이 현재 주가가 이제 turnarounding의 기조를 이루는 데 있어서 어떻게 강력한 발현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 한 주 일단에 있어서는 글로벌 증시가 받쳐줘야 된다. 두 번째, 선물 지수와 더불어서 이제 국내 코스닥 지수 같이 받쳐주면서 지금 항간의 이제 뉴스 보도 등을 보자면 국내 증시에 있어서 셀트리온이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가. 셀트리온이 주가에 있어서는 항상 주가와 함께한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주요 기축 종목 중에 하나죠. 그러므로 해서 셀트리온이 무너지면 국내 주식시장 같이 무너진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일단 가장 기축이 되는 글로벌 증시 그리고 셀트리온 증시, 더불어서 문제점, turnarounding. 주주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더도 돌도 말고 주가죠, 주가. 예. 이 주가 어떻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round figure 시점인데요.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확률을 높이는, 뭐 항상 이제 항상 키를 봐야 돼요. 이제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일단은 중요한 게 주가죠, 주가. 주가를 벗어나서 자꾸 일단 키워드를 이제 주가에 맞춘다라는 그런 면모에서 저희 채널 지금 이제 운영 방향을 잡겠습니다. 예, 그 부분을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본다라고 생각하고요. 더도 돌도 말고 주가. 예, 이 주가의 키워드를 맞춰서 어떻게 전개될 것이며 어떻게 turnarounding의 기반, 시점 어떻게 한 주 이어갈 것인가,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공매도를 몰아내고 turnarounding 할 것인가, 이 부분 중점적으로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글로벌 지수와 관련해서요. 지금 미 증시가 일단 3대 지수가 크게 오르긴 올랐어요. 그런데 굉장히 조금은 이제 완벽한 반등은 아니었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는 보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아시아 증시 같이 한번 알아보시고 가보실게요. 지금 일본 증시 같은 경우는 아시아 증시가 지금 설 연휴를 맞아 대부분 휴장한 가운데 상승 마감했고요. 일본 증시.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내 증시에도 그대로 발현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죠. 자, 미 연방준비제도의 통화 긴축 기조의 변동을 보였던 뉴욕 증시 오름세로 돌아선 여파. 항상 일본 증시 같은 경우는 너무 명확해요. 그러니까 미 증시가 오르면 그대로 따라서 움직이고요. 또 꺾이면 그대로 따라서 꺾입니다. 분석하는 분들도 그래요. 일본 증시 같은 경우를 왜 꺾였냐고 물어보면 뉴욕 증시가 꺾여서 꺾였다. 그런데 지금 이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게 일본 증시라는 부분. 왜냐하면 일본을, 그러니까 오히려 중국보다 훨씬 중요하고 영국보다 훨씬 그 어떤 나라보다 중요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것은 꼭 체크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니케이는 1.68% 상승 마감했고요. 예, 도쿄 증시 니케이 지수, 예, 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이제 뉴욕 증시가 상승하자 도쿄 시장에서도 투자자 매수세가 우세했다. 시장의 예상을 웃도는 기업의 실적 호조도 지수 상승에 한몫했다라고 전했고요. 예, 지금 뉴욕 증시의 불안한 움직임이 일단 안정세를 찾았다는 분위기가 시장에 퍼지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됐다. 그리고 지난달 이제 27일 30을 웃돌던 공포지수가 니케이 평균 변동지수 22 아래로 떨어졌다라는 부분. 자, 일단 뉴욕 증시는 이제 3거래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예, 다우존스 30 평균 지수는 전일 대비 273.8, 38포인트 올랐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예의주시에서 일단은 이제 상승을 한 건 확실한데 그래도 조금은 반등이 조금은 불안했다. 이게 지금 증권 전문가들의 이제 분석이다라는 부분 일단 이제 주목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제 진정을 했다라는 부분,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그 러시아발 뭐 어떤 그런 큰 악재만 없으면 주가 상승하는 것은 상당히 이제 시간 문제다. turnarounding 계기를 마련했다. 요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시간 속보 관련해서 몇 가지 알아보실게요. 지금 자, 지금 전기차 테마가 지금 좀 핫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골드만삭스, 스타벅스의 투자 의견 중립. 그다음에 미국 국가부채 사상 첫 30조 달러 넘었다. 어마어마합니다. 자, 시황 분석과 관련해서는 빅테크주가 이제 실적의 힘으로 미 증시 설 연휴 이제 급반등했고요. 예, 반도체 중심의 한국, 빅테크 훈풍 영향권, 코스피 2월 반등 힘 실렸다라는 부분. 자, 예, 코스피의 2월 반등의 힘이 실렸다라는 부분. 자, 이 핵은 반도체 중심의 한국, 자, 빅테크 훈풍 영향권으로 들어가면서 코스피가 2월 반등의 힘이 실렸다라는 분석 지금 서울경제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 이제 일단 이제 긴축 공포로 이제 연일 불안에 떨었던 국내 증시가 다시 반등 모멘텀을 마련할 수 있을지가 지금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국내 증시를 올감했던 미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 LG 에너지솔루션 상장 등 대형 악재들이 완화되면서 상승 탄력이 강해질 것이라는 전망 제기되는 상황이라는 부분, 기대를 갖고 보셔도 괜찮겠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셀트리온 관련해서 지금 뭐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제 회계 논란이죠. 회계 요것이 이제 안건 검토 지금 2일 이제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금융당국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등 이제 셀트리온 그룹 3사 회계부정 요건 지금 부정 의혹과 관련해서 안건을 다 지금 다음 주께 상정 논의할 것 지금 이렇게 지금 계획인 것이죠. 지금 확정은 아니고 계획. 자, 다음 주께 상정해서 논의할 계획인 것으로 지금 전해주고 있습니다. 금융위 산하 회계 전문기구인 감리위원회는 일단 분위기를 보자면 의견이 지금 팽팽히 맞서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측하기 어렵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일단 있어서 이제 감리위원들이 의견 보고서를 모두 제출을 했습니다. 모두 제출을 했어요. 그런데 뭐 까 뒤집지는 않았지만 의견이 팽팽히 맞서서 어떤 결론이 나올지 예측하기 어렵다고 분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조치는요, 증선위 의결과 금융위 의결을 거쳐서 최종 확정되는데요. 금융감독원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2016년 사업보고서 고의로 분식했다라고 지금 이것이 현행법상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는 기간이 위법행위가 벌어진 날로부터 5년인 만큼 사업보고서 제출일로부터 5년 이내인 2022년 3월까지 제재 여부를 결론 내야 합니다. 2022년 3월이면 끝나는 거예요.
예. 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셀트리온에 있어서 이제 특히 제약바이오에 있어서의 어떤 그 특이 성향을 벗어난 것으로 인해서 문제점이 생겼다라는 부분, 그 부분이 지금 고개들을 들고 있어요. 그러므로 해서 지금 아마 모름지기 일단에 있어서 이제 나온 지금 이제 분석들을 보자면, 자, 의견 이제 일단 이제 감리위원들이 의견 보고서를 모두 제출했는데 의견이 지금 어떤가라는 이제 이 소스에 대해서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측하기 어렵다라고 지금 이 살짝 운을 띄웠어요. 이 부분. 그런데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의 이제 바이오 특정적인 특성을 지금 이해하지 못한 그런 부분이 아닌가, 저는 이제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뭐 저는 긍정적 결론 도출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불확실성이 개선되면서 주가는 turnarounding 기폭제를 마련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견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주님들 이제 설왕설래 하시는데요. 예, 문제는 항상 키는 주가입니다. 주가. 더도 돌도 말고 주가. 공매도 세력 타파하고 주가 상승. 이것이 답인 것이고요. 자꾸 이제 보통 보면 주가를 벗어나서 지금 이 토론의 장을 열고 의견이 돌아가는 것은 저는 이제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바이고요. 그러므로 해서 주가의 타겟트를 맞춰서 저도 소식 업데이트해서 일러드리겠습니다. 힘내시자고요.